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아, 오늘 시창작 토크 스물아홉 번째 시간 아, 시작합니다. 아, 오늘 아침 문득 느낀 건데 차를 운전하면서 에어컨을 켜지 않았습니다. 아, 그래도 되는 날씨. 그래서 아, 가을이 이제 확, 확실히 우리 에, 일상에 가을이 열렸구나. <laughs> 예, 가을입니다. 어, 그리고 가을을 맞이하는 첫 주말입니다. 어, 나름대로 이제 주말 어떻게 보내고 계세요? 음, 다 나름대로 각자의 일들이 있겠지만, 어, 그래도 일상에서 오늘도 기쁘고 행복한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음, 어, 사람의 생각들 나열하다 보니까 오늘 아침에 좋은, 어, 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세상에 어떤 시인의 말처럼 세상에 아름다운 꽃과 별이 마치, 어, 안 좋은 곳에, 그러니까, 어, 세상의 폭탄이랄까요? 포탄이 전부 다 별이 된다면 하는 그러한 상상을 해보는 시인도 있었습니다. 그랬다면 아무리, 어, 폭, 포탄을 쏴도 별이 되니까 폭죽놀이밖에 안 되겠죠. 어, 세상 지금 뭐 세계적인 어떤 추세나, 어, 경제 상황이나 모든 것이 좀 안 좋습니다. 안 좋다고 해서 안 좋은 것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안 좋은 점을 어떻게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는 것이, 어, 최선의 방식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꽃도 나비도, 어, 잠자리도 날고 매미도 우는 그런 가을입니다. 가을, 어, 햇살이 너무 눈부시게 빛나고, 음, 조금은 따뜻한 것이 그리워질 수 있는 그런 계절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시라고 하는 것을 이제 쓰기 시작하다 보면은 나름대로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는 전혀 다른 그런 방향성으로, 어, 흐르게 되는 그런 경우를 많이 느낍니다. 저 역시 그렇습니다. 이게 시창작이라고 하니까는 뭐 거창하게 무엇을 뭐 창작하는 데 있어서 뭐가 필요하고 뭐가 필요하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일단 내 생각의 깊이가 어디에 가 있는, <clears throat> 가 있는가가 어, 중요하지만 그거보다도 내 생각이 어디서 헤매고 있는가도 사실 또 따져보아야 할, 예, 현실적인 부분을 많이 그것이, 어, 여과시킬 수 없이 밀려옵니다. 생각과 사고와 현실적인 그런 상황들은 계속 순간순간 변화하고 또 내 일상에서도 이루어지는 일들이 계속 변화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분주합니다. 나름대로 그 분주함 속에서 나의 여유와 나의 생각을 어, 정착시키는 것이 얼마나 가능할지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내가 잠시 잠깐 느껴지는 그러한 감성과 생각으로 인해서 그것이 어떠한 어, 단조로운 글이 형성이 될지 몰라도 그것을 문장화시키고 과정화시키고 그것을 비유화시키고 하는 과정에는 반드시 어, 나 나름대로의 생각에 팩트가 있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대입시키고 주입시켜야지만이 글의 완성도가 높아질 테니까요. 어, 생활 속의 그 모든 일들을 저는 <clears throat> 좀 유심히 관찰하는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뭐 직업적인 특성을 떠나서라도 좀, 좀, 어, 어떤 부분에서는 좀 더 세밀하다고 할 수 있을까요? 좀 덤벙대고 그러는 경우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 그런 부분을 좀 바라보고 있는 그런 것이 남이 보지 않는 것을 잘 보고 남이 느끼지 못하는 것을 잘 느끼는 그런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그것에 대해서 자꾸 노력하고 어, 어, 그것을 표현하다 보니까 그것이 글이 되고 글이라는 어, 작품으로 나름대로 발은 안 달렸는데 어, 여기저기 이제 전달이 되고 전해지는 그런, 예, 일들이 있습니다. 아, 어제, 어, 기쁜 소식 하나 접했습니다. 그 이제, 어, 그 문촌마을 주엽역에서 이제 문촌마을에서 하는, 어, 고양시죠. 일산, 예, 동구에 있는 문촌마을에서 하는 이제 주엽역 일산 서구인가? <laughs> 이 문촌마을에서 하는 시화전이 열리는데 거기 이제 초대작으로 해갖고, 어, 저와 저희 시인 한 분이 같이 이제 그 선정이 돼서, 어, 전시를 하게 됐다라는 구월 십사일부터 아마 이십 며칠까지 전시를 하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어, 그 소리를 들으면서, 어, 문자 하나 띡 받았을 뿐인데 그 문자에, 어, 묻어나는 글 내용이 나름대로 와닿는 거죠. 자, 당선이라는 선정됐다라는 소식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곳에 내가 함께였기 때문에 조-, 중요한 거겠죠. 예. 누구는, 어, 받아볼 수 없는, 예, 것을 누구는 누군가의 노력으로 받았다라는 것, 그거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 저, 어, 이정원 시인에게도, 예, 감사와, 예, 수고했다고 격려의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어, 저는 사실 그 글을 그때그때 쓰면서 느끼는 거고 생각하는 거지만 그때 그 어떤 몰입감이랄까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글을 쓸 때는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 글을 쓰는 순간에 굉장히 행복하고 희열을 느끼면서도 어, 굉장히 예민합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만 빠져 있어서 거기에만 집중을 해야지만이 글이 완성이 됩니다. 근데 이제 완성을 되면은 그냥 완성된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거를 퇴고를 잡아야 되고, 어, 글에 대한 어떤 전체적인 문장과 대비 모든 부분을 바라볼 수밖에 없는 그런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때가 가장 예민하고, 예, 좀 날카로워질 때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근데 행복합니다. 글이라는 것이 사람을 행복하게 해줍니다. 기쁘게 해줍니다. 그 기쁨과 행복은 무엇을 돈을 주고 내가 탐나는 물건을 사서 얻어지는 그런 기쁨하고는 전혀 다릅니다. 그 뿌듯함과 <clears throat> 보람과 감사와 그 어떤 느껴지는 희열이, 어, 상당히 즐겁습니다. 어떻게 표현할 수 없을 정도로 내, 어, 제 자신 그 얼굴 표정이 미소를 질, 짓는데 일, 이제 웃기 위해서 짓는 게 아니라 글을 쓰다가 자, 자신도 모르게 짓는 그런 미소가 있다고 합니다. 그, 그 미소를, 어, 저도 사실은 이제 보고 싶은데 문득 언제 한번 본 적이 있습니다만, 아, 참 행복해 하는구나, 그걸 느꼈습니다. 그래서 아, 천상, 어, 시인이구나. <laughs> 그래서 시인이라는 그 자부심이 여러분 상당히 생각하기보다 높습니다. 음, 대통령도 안 부럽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 국회의원, 국무장관 절대 안 부럽습니다. 어떠한 기관장, 장군, 장성들 안 부럽습니다. 그것이 직업이 아닐지라도 부럽지 않습니다. 음, 수입, 수입이 있든 없든 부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히려 인적, 인성 모든 부분이 격이 그들보다 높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자부심이 있습니다. 잘못된 것일까요? 아닙니다. 저는 시인은 굉장히 자유로운, 자유분방한, 그리고 평화로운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 존재라, 존재감에 대한 자부심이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하고도, 어, 격에 떨어지지 않는, 예, 그것이 시인이라고 저는 그렇게 음, 감히, 예, 당당히 말하고 싶습니다. 오늘 하여튼 저는 그 애국지사들이시여라는 글을 썼습니다. 오늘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애국지사들이여, 다선 김승호. 일제 삼십육 년의 속국에서 해방을 맞이하고 또다시 육이오로 분단이 된 조국. 한반도의 분단은 권력자와 정치인들의 합작품이었으며 미국, 소련, 중국의 야합이었습니다. 이제 간신히 민주화의 강을 건너 평화 통일의 입구에 도착했는데 또다시 배를 돌려 산으로 향하고 평화와 자유를 주창하면서도 권력과 위정자들, 기득권자들만의 세상으로 추락하였습니다. 자연재해 질병으로 혹세무민한 백성들은 죽음을 맞고 고통의 온질이 속에서 하루하루를 맴돕니다. 애국지사들이시여, 애국의 원혼들이시여, 이 땅을 굽어 살피소서. 하늘의 기운으로 꺼져가는 등불을 밝혀주소서. 동양의 지혜와 태양의 빛으로 솟아오르게 하소서. 충효의 기치를 근본으로 구국 강령의 마음과 실천의 양심으로 애국 애족의 새 역사를 쓰게 하소서. 하늘이시여, 하늘이시여, 우리 대한을 부강케 하소서. 간절히 소원합니다. 여기까지입니다. 저의 음, 마치 일기 같은 바램과 기도를 어, 나열한 글입니다. 음, 참 안타까운 현실들을 마주합니다. 그 모습들을 보면서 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가슴이 참 많이 아픕니다. 오늘 에, 그래도 음, 팔월 오늘 이십칠일이죠. 여러분 토요일 어떠세요? 행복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항상 평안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